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제가 올리고 있는 일반물리학 정규 코스는 아니고요. 제가 일반물리학 강의 십사 강을 찍다가 십사 강에서 칠 점 오 섹션을 다루는데 칠 점 오 섹션에 이렇게 equation 칠 점 일오가 있습니다. 칠 점 일오는 이런 식에서 시작해서 딱 여기까지 도착하는 이 과정을 보여주는데, 정규 강의, 즉 십사 강에서는 정적분의 치환 규칙, 간단하게 치환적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바꿔주는데, 그런 정적분의 치환 규칙 직접적으로 쓰지 않고 그리고 정적분의 정의를 조금 더 활용을 해서 이렇게 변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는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유도하는 게 목표예요. 이때 질량 m은 어차피 상수기 때문에 이렇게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워줘서 여기에서 요거 도착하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식 이렇게 한번 적어봤고요. 자, 이 식이 의미하는 바, 얘는 지금 정적분이죠. Definite integral. 얘가 의미하는 바는 이렇게 x축이 있고 y축이 y는 ax, 위치에 따른 가속도 함수로 이렇게 주어졌을 때 xi부터 엑스에프까지 딱 이런 구간 동안에 이 넓이, 이 넓이를 이렇게 쓴 거거든요. 이 넓이 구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 중에 하나가 xi부터 엑스에프를 일정한 간격으로 n등분 할게요. 여덟 등분 하긴 했는데 n등분 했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러면 등분이기 때문에 이 간격 하나의 너비가, 간격 하나의 길이가 xf 빼기 xi를 n으로 나눈 값이죠. 이걸 간략하게 이렇게 델타 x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전체 넓이는 이런 잘게 쪼개진 도형들의 넓이 합인데, 이런 잘게 쪼개진 도형 하나의 넓이, 예를 들어서 k번째 도형이라고 하면은 이 k번째 도형의 넓이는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으로 근사할 수가 있습니다. 모양도 약간 직사각형처럼 생겼죠. 자, 밑변의 길이는 이렇게 n분의 xf 빼기 xi, 즉 델타 x인데 이 도형의 경우에는 위에가 곡면이고 왼쪽과 오른쪽 높이가 다른데, 제일 간단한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오른쪽 끝, 오른쪽 끝을 높이로 하는 이런 직사각형 만드는 거고요. 이런 직사각형의 넓이의 경우에는 밑변 델타 x 곱하기 혹은 델타 x, 좀 더 구체적으로 쓰면은 n분의 xf 빼기 xi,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는 이 함수에다가 이렇게 오른쪽 끝점 대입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 오른쪽 끝점의 좌표 대입해주면 되는데, 오른쪽 끝점의 좌표가 예를 들어 첫 번째 도형의 오른쪽 끝점의 좌표는 xi에서 한 번 가주면 되고요. 두 번째 도형의 오른쪽 끝점의 좌표는 두 번 가주면 됩니다. K번째 도형의 오른쪽 끝점의 좌표는 K번 가주면 됩니다. 즉 이 y는 ax, 이 x값에다 어떤 걸 대입하냐면은 xi에서 k번째 가준 거 k 곱하기 델타 x 혹은 k 곱하기 n분의 xf 빼기 xi. 그래서 a에다가 요거 대입한 값이 바로 이게 바로 이 k번째 도형을 근사한 k번째 직사각형의 넓이죠. 그래서 이러한 직사각형의 넓이들, 즉 첫 번째 직사각형부터 마지막 n번째 직사각형까지 직사각형의 넓이들 다 더하면은 근사값인데, 이때 limit n을 이렇게 무한대로 보내주면은 딱 정확하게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게 이런 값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높이 구할 때 오른쪽 끝으로 안 해도 되고 왼쪽 끝으로 해도 됩니다. 그리고 사실은 왼쪽 끝과 오른쪽 끝 사이 아무 곳에서의 좌표 대입해도 됩니다. K번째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임의의 점, 임의의 점을 이렇게 xk star라고 할게요. 그래서 이런 값 대신에 xk star 값 대입해도 됩니다. 어차피 n이 무한대로 많아져가지고 구간 하나하나의 길이가 영으로 수렴하면은 xk star나 왼쪽 끝이나 오른쪽 끝이나 전부 다 같은 점으로 수렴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요거 대신에 이거 딱 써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의 경우에는 xi부터 엑스에프를 이렇게 n등분 했는데 n등분 할 필요 없습니다. 다 제각각의 구간의 길이로 나눠도 되고요. 즉 등분, n등분이 아니라 그냥 n분해도 됩니다. 아무렇게나. 그 대신 그런 구간들 중에서 길이가 제각각인 구간들 중에서 제일 긴 구간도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 구간의 길이가 영으로 수렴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n분의 xf 빼기 xi 보다는 구간의 길이 상관없다. 등분일 필요 없다. 그냥 델타 x 이렇게 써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델타 x를 좀 뒤쪽에 써주죠.
이렇게. 자, 방금 전에는 xi부터 xf를 n등분 했었는데 x가 지금 위치죠. 지금 물체가 간단하게 입자라고 하면은 입자가 xi부터 xf까지 이동하는 중이거든요. 그때 어떤 가속도를 받고 있고요. 그러면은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물체가 xi에서 xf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시간에 따른 위치 함수, 즉 xt, 얘는 시간에 대해서 연속적인 함수죠. 입자가 갑자기 순간이동을 하진 않죠. 따라서 이런 구간을 n분할 때 등분이 아니어도 그냥 n분해도 된다고 하면은 시간 간격을 n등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처음 위치, 처음 위치에서의 시각을 ti라고 하고 이런 나중 위치에서의 시각을 tf라고 하면은 전체 시간 간격 tf 빼기 ti 이걸 딱 이렇게 n등분을 합니다. 그럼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위치마다 혹은 시간마다 물체 속도가 제각각이기 때문에 x를 n등분한 게 아니라 시간을 n등분 해버리면은 시간을 기준으로 구간을 나누면은 이 간격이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시간에 대한 첫 번째 sub interval이 지났을 때 그때가 이제 딱 이런 점이라고 하면은 이때 위치는 시간의 함수인 위치에다가 ti 더하기 일 곱하기 n분의 tf 빼기 ti 딱 요걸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 xi도 사실은 이렇게 쓰지 말고 xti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xf도 xtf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나누면은 더 이상 이 간격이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자, 이때 k번째, 이런 k번째 구간의 경우에는 시간으로 치면은 ti에서 k번만큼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오른쪽 끝에 도달하죠. 따라서 ti 플러스 k n분의 tf 빼기 ti n분의 tf 빼기 ti 얘를 델타 t라고 할게요. 간단하게. 그러면은 k번째 구간은 이 오른쪽 점이 이런 점이니까 k에서 딱 하나 빼면은 즉 k 빼기 일 델타 t 하면은 왼쪽 점이 되겠죠. 따라서 k번째 구간이 k번째 인터벌이 이런 구간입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 k번째 도형의 넓이 직사각형으로 근사해 보면은 이 x좌표에서 이 x좌표 빼면 되죠. 그런데 이 오른쪽 끝점의 x좌표는 시간이 딱 요럴 때 x좌표고 왼쪽 끝점에서 x좌표는 시간이 딱 요럴 때 x좌표예요. 따라서 요거 대입한 거에서 빼기 요거 이렇게 해주면은 얘가 바로 k번째 직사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되고요. 그 다음 높이의 경우에는 어차피 n이 무한대로 가면은 이 구간에 있는 아무 x값이나 대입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a에다가 이렇게 xk star 대입하면 됩니다. 참고로 xk star는 x에다가 tk star 대입한 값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얘가 k번째 직사각형의 넓이고요. 이때 k를 일부터 n까지 다 더해주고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주면은 정확하게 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얘랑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얘도 밑변의 길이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옮겨줄게요. 딱 이렇게 보면 좀 닮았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델타 x일 뿐이고요. 이렇게 델타 x라고 생각하면은 이 식이랑 같아지죠. 물론 여기서의 델타 x는 항상 일정한 n등분한 값이고 여기서는 시간으로 나눈 거고요. 그래서 정적분의 정의는 사실 별게 아니라 이런 식을 이렇게 쓰면 너무 복잡하니까 혹은 이렇게 쓰면 너무 복잡하니까 뭐 어떻게 구해도 되는데 이 두 가지 말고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여러 가지 방법들을 구해진 이런 계산 결과를 이렇게 간단하게 표기한 것일 뿐이에요. 정적분은 그냥 이렇게 복잡한 걸 간단하게 표기했다. 그리고 이 xi는 뭐에 해당하냐면은 k가 일일 때, k가 일일 때 이렇게 왼쪽 좌표 k에다가 딱 일 대입하면은 그냥 ti만 남죠. 그리고 xti가 바로 xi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xf는 k가 n일 때, k가 n일 때의 오른쪽입니다. 얘가 이제 오른쪽이죠. k가 이렇게 n일 때 ti에다가 n 곱하기 델타 t 하면은 델타 t가 n분의 tf 빼기 ti이기 때문에 nn 이렇게 지워지면서 tf가 됩니다. 그래서 잠시 뒤에도 제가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integral로 이렇게 바꿀 건데 그때 이 xi가 k가 일일 때 이 위치고 엑스에프가 k가 n일 때의 이 위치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 a, a는 위치 함수인 이 a에다가 이렇게 xk star 대입을 한 거죠. 근데 이 a 다시 쓰면은 얘는 dt분의 dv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의 의미는 a에다가 xk star를 대입해줬다. 즉 뭐 대입해서 미분한 건 아니고요. 미분을 한 다음에 대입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그런 의미로 이렇게 미분 기호 옆에다가 기다랗게 바 그리고 막대기 그리고 xk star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혹은 만약에 시간으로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같은 시간에 해당하는 이렇게 tk star 적어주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dt분의 dv 여기다가 chain rule을 적용합니다. Chain rule 적용하면은 dt분의 dx 곱하기 dx분의 dv 이렇게 되죠. 따라서 요거 대신에 요거 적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요것도 이런 점 대입한다 이런 의미로 xk star 이렇게 xk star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럼 이제 요거 대신에 다시 한번 써줄게요. 여기서 이 a 대신에 a 지워버리고 요거를 딱 넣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좀 바꿔줄 건데 여기는 이 v를 위치에 대한 함수라고 하면은 물론 이 v는 시간에 대한 함수도 맞지만 위치에 따라서도 속도가 다르니까 이게 위치 함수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연속인 함수이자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한 함수가 됩니다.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하죠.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x축 그리고 이렇게 y축, 이때 이런 y는 vx 이런 그래프가 있으면은 이런 k번째 구간에서, 즉 k번째 구간이면은 시간이 ti 플러스 k 마이너스 일 델타 t 이런 위치에서 시간이 ti 플러스 k 델타 t 딱 이런 구간, 이런 구간에서 이 v의 평균 변화를 생각해보면은 이게 이제 델타 x라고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려서 요거 얘를 델타 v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럼 평균 변화율, 즉 이 기울기 얘가 바로 델타 x분의 델타 v죠. 그런데 평균값 정리라는 게 뭐냐면은 보통 미적분학 교재에서 미분 배운 다음에 배우는데 많이 사용하는 제임스 스튜어트 Calculus 교재에서는 사 점 이 섹션에 여기 The Mean Value Theorem 평균값 정리가 나옵니다. 얘가 뭐냐면은 별로 복잡한 게 아니라 어떤 이런 구간에서 함수가 미분 가능할 때 그 구간에서의 평균 변화율과 같은, 이 구간에서의 평균 변화율과 같은 순간 변화율을 갖는 점이 적어도 하나 이상 존재한다. 즉 이 구간에서 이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기울기 갖고 있는 접점들이 몇 개 있습니다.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는 좀 애매하죠. 적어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엑스케이라고 할게요. 엑스케이. 그런데 이렇게 n이 무한대로 가버려서 이 구간의 길이가 무한히 짧아지면은 구간의 길이가 무한히 짧아진다. 즉 이 점이랑 이 점이랑 같은 값을 수렴하고요. 중간에 있는 이런 엑스케이 star나 엑스케이 얘네들도 전부 다 얘랑 얘, 얘랑 얘 전부 다 같은 값에 수렴을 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n이 무한대로 갈 때는 이 값이 바로 이 구간에서의 평균 변화율과 같게 됩니다. 그럼 이제 요거랑 이렇게 평균 변화율 얘랑 같아지는 거죠. 따라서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은 요거 대신에 요거 대신에 딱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델타 x분의 델타 v도 좀 더 구체적으로 쓰면은 델타 x 여기에서 이거 뺀 거죠. 여기에서 요거 뺀 거 이거 분의 델타 v, v에다가 요거 대입한 거 빼기 요거 대입한 거 해주면 됩니다. 이제 브이엑스에다가 요거 대입한 거 빼기 v 다시 요거 대입한 거, 즉 델타 x분의 델타 v 이 평균값을 여기 적어줍니다. 이거 지워버리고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면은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지워지죠. 약분이 되죠. 분명히 여기까지만 해도 이거 dx 분모 아니었거든요. 미분 기호일 뿐이지. 근데 평균 변화율이 되면은 이렇게 분수가 맞고요. 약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지워줍니다. 다시 쓰면 이제 이 부분만 딱 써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위치를 시간으로 미분한 거니까 얘는 그냥 v입니다. v. 그래서 v, xk star 이렇게 지워주고 이걸로 딱 대체해 줄게요. 자, 이렇게 대체하고 봤더니 이 형태가 뭐랑 닮았냐면은 얘랑 굉장히 유사하죠. A 대신에 v, xk star, xk star, x 뺀 거 이거 델타 x 이거 이제 델타 V, 이게 이렇게 델타 V. 따라서 요거를 이렇게 쓸 수 있었던 것처럼 얘도 이런 식으로 integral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integral A 대신에 오는 게 A 대신에 오는 게 여기는 V죠. V를 딱 써주고요. 그 다음 여기 있는 이 dx 대신에 dv, dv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여기는 이 xi, xi는 시작점이니까 즉 k가 일일 때, k가 일일 때 딱 요 값이었죠. 그럼 마찬가지로 k가 일일 때 요 값 딱 써주면은 케이 일 딱 대입하면은 vx ti 플러스 k에다 일 대입하면은 영 곱하기 델타 t죠. 그냥 ti입니다. 그러면 이대로 써도 되지만 얘가 의미하는 바는 처음 시간에서의 위치에서의 속도니까 즉 얘가 처음 속도입니다. 처음 속도. 얘가 vi. 따라서 여기가 이렇게 브이아이가 되고요. 그 다음 여기 끝점 끝점의 경우에는 k가 n일 때, k가 n일 때의 요 값이었죠. k가 n일 때 딱 대입하면은 xf. 여기서도 이 k가 n일 때면은 이 k가 이렇게 n이다 하면은 델타 t가 n분의 tf 빼기 ti이기 때문에 nn 지워주면서 ti에다가 이거 더해주면은 티에프만 남죠. 그래서 이 부분이 tf. 그러면은 티에프에서의 위치에서의 속도니까 얘가 바로 브이에프가 되는 거죠. 이렇게 VF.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도착하고 싶었던 그런 모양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런 모양에. 그리고 이제 V 적분해준 다음에 VF, VI 각각 대입해서 빼주면 되죠. 자, 그래서 일반 물리학 칠 점 일오 요식 여기서 이렇게 가는 과정 치환적분 쓰지 않고 한번 해봤고요. 저도 그냥 한번 해본 김에 올리는 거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정규 과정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